여러분, 혹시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?
대한민국 국민 10명 중 8명이 평생 한 번은 겪는다는 허리 통증 정말 심각합니다.
이 통증을 방치하면 척추 건강을 크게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
하지만 걱정 마세요. 간단한 방법으로 허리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
첫 번째, 구부정한 자세는 허리 디스크를 유발하는 최악의 습관입니다.
의식적으로 허리를 펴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
두 번째, 장시간 앉아 있거나 누워 있는 생활은 허리 근육을 약하게 만듭니다.
틈틈이 스트레칭하거나 가볍게 걷는 습관이 허리 통증을 완화하는 열쇠입니다.
밤새 허리 아파 잠 못 드신다면 잠자리 밑에 수건을 돌돌 말아 넣어 보세요.
척추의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하여 부담을 줄여주고 숙면을 돕습니다.
오늘부터 이 작은 습관들을 실천하여 건강한 허리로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세요.